저거 뭐야, 오팬무 지금 오팬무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심란합니다 여러분. 오팬무 오늘은 하지 마세요. 굉장히 심란해 지금 오팬무 때문에. 아, 아니 오팬무 때문에 심란한 게 별게 아니라 그 샌드박스에는 workplace가 따로 있어가지고 그 샌드박스 그 직원들 있잖아, 단톡방 같은 게 있어요. 뭐 따지면 뭐 그분들끼리 할 수 있는 페이스북 같은 건데 거기 아까 전에 갠톡이 왔습니다. 류으미님 팬이에요 하고 왔는데 어, 누구라고 말하진 않겠습니다. 제가 굳이 말하자면 그 사장님 크루 쪽 분이 저한테 갠톡으로 류으미님 팬이에요 그래서 어, 아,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오팬무.